뭔데?
명세서.
<laughs> 아, 두 군데니까? 오. 고생했네. 기분 좋네? <laughs> 커피가 다 떨어져가지고 인터넷으로 요거 주문해봤어요. 한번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종류가 엄청 많아요. 저는 과테말라 주문했어요. 좀 진하게 먹을 거예요.
옳지. 잘했어. 이쪽 손. 그거 말고 저기. 옳지. 잘했어. 뽀뽀는 안 해줄 거지? 뽀뽀 해줄 거야? 뽀뽀할 마음 있어? 응, 알았어.
응? 들어가야 돼.
뭐 이거 하다가 생각이 들면 내려놓고 다른 거 하고 하거든요. 그런 것도 많고 나 짜증.
그렇게 찌르면 어쩔 건데. 어? 제대로 물지도 않을 거면서. 어? 토링아. 이렇게 물어도 또 아야 할까봐 그냥 어금니로 그냥 콕콕 찔리기만 해. 물지 않고. 멍청이였으면 막 물을 텐데. 어? 아파할 줄 알고 그냥 콕콕 찔리기만 해. 아.
쌈 한번 싸 먹어볼까나. 상추는 2장. 신김치 넣고 마늘로 고기 하나 더.
아,
생일이어가지고 마켓컬리에서 이게 있어서 사봤어요. 버섯 들어있고 고추, 당근, 양념인 거. 요거는 소고기, 그리고 당면, 어묵, 참기름하고 깨.
간도 다 돼 있나 보네.
양념도 다 들어있어.
안 사 먹을 수는 없겠구나.
<laughs> 맛이 괜찮아?
이렇게 만들면 씨.
한번 먹어볼까? <laughs> 맛있네?
음.
응, 응.
간이 좀 더 세네.
조금 짜다.
근데 잡채는 좀 세야 돼.
그나마 내가 여기다 마늘 넣었어.
마늘 때문에 향이 더 나는구만.
방울토마토가 엄청 열렸어요. 엄청 열렸죠?
그리고 가지도 열렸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얘는 조금 상태가 좋아요. 고추도 싱싱하게 열리고 있어요. 이렇게. 토리야, 못 꺾이겠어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객실에는 인상으로 요령
맛있다.
비치하여 고정 지출을 최소화하여.
핸드폰 고치러 갔다가 거기가 이마트더라고요. 그래서 장 좀 봐왔어요. 유부초밥 있길래 유부초밥 먹고 싶어서 샀어요. 그리고 요즘 요거트가 엄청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900ml인데 4,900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렴해서 샀어요. 그리고 짝꿍이 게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오늘 오전에 갔는데 행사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9,900원. 그리고 짝꿍 돈가스 빵 샀어요. 소세지 기름빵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장 봐왔습니다. 저는 그릭 요거트보다 그냥 좀 묽은 요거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묽은 걸로 샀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먹을 볼게요.